저는 은퇴한 이백 명의 사람들에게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. 지금의 나이까지 살아보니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리고 가장 후회되는 건 무엇인가요? 많은 분들이 잠시 웃다가 잠시 눈을 감고 말했습니다. 돈이 아니야. 그땐 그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지나고 보니 아니더라고. 놀랍게도 그 누구도 돈을 더 벌 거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이런 대답들이 나왔어요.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. 일이 아니라 사람을 더 챙길 걸. 건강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. 좋아하는 일을 미루지 말걸. 그들은 모두 한 가지를 공통적으로 말했습니다. 돈은 결국 도구일 뿐이야. 하지만 사람과 추억, 그리고 시간은 절대 다시 살 수 없어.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어요. 나는 사십 년 동안 회사에 충성했지만 정작 내 아들에게는 단 하루도 온전히 함께한 기억이 없었어. 그게 지금 가장 후회돼. 또 다른 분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. 나는 늘 작게 살았지만 친구들이 많았지. 그 덕분에 내 인생은 풍요로웠어. 그게 진짜 부자야. 그리고 모두가 한 목소리로 강조했습니다. 건강을 지켜라. 건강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돈도 아무 소용이 없다. 마지막으로 한 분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행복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야. 매일의 선택이 모여 만들어지는 거야. 오늘 하루를 어떻게 쓰느냐가 당신의 노후를 결정해. 이백 명의 은퇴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한 진짜 교훈은 이것이었습니다. 돈보다 관계, 명예보다 건강, 성공보다 행복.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라는 것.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당신이 진짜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람에게 연락하세요. 당신이 하고 싶던 일을 시작하세요. 그게 바로 후회 없는 인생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.